자, 친구들 1,000원짜리 10장. 얼마 전에 뭐 한 달 전쯤 설이 지났습니다. 설날 세배하고 세뱃돈을 받죠. 친구들 돈 많이 받으셨어요? 1,000원짜리 10장을 할머니께서 주셨습니다. 엄마한테 엄마 나 이거 10,000원짜리로 바꿔주세요 했어. 몇 장으로? 1,000원짜리 10장은 10,000원짜리 한 장으로 바꿀 수 있죠. 이거 모르는 친구 있으면 손 들어보자. 아하, 이런. 곤란하죠. 그러면 안 되죠. 천이 10개 모이면 만이라는 수가 된다라는 걸 이번 시간에 배우는 겁니다. 천이 10개 모이면 만. 1,000원짜리 10장 있으면 10,000원. 그럼 10,000원짜리 4개면 40,000원. 6개면 60,000원 되겠지. 그게 바로 다섯 자리 수야. 1, 10, 100, 1000, 만. 다섯 자리 수죠. 만의 자리까지 나오는 내용을 이번 시간에 알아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들어갈까요? 만에 대해서 알아보자. 10,000원이 아니고 1,000원짜리 나와 있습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군요. 자, 1,000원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면 9,000원. 10개 있으면 10,000원이 아니라 10,000원. 1,000이 10이면 10000이라고 쓰죠. 1,000이 10개 모여있다라는 뜻으로 1000에 0 하나 더 붙여줍니다. 그쵸? 10000이라고 쓰거나 숫자 1과 한글만을 붙여서 1만이라고 쓰고 만 또는 1만이라고 읽어줍니다. 1000이 10이면 만 또는 1만이라 쓰고 만 또는 1만이라고 읽어준다. 재밌지? 몇만에 대해서 알아볼까? 만이 2면 2만, 만이 3이면 3만, 만이 4이면 4만. 어떻게 읽어줘? 만이 2만큼 있다. 2만. 3만, 4만. 간단하지. 간단하지. 그러면 1000이 10개 모여서 만이었어. 그럼 2만은 1000이 몇 개 있을까? 10개가 아니라 20개. 3만은 1000이 30개, 30개고요. 4만은 1000이 40개, 40개. 요거도 이해되시죠? 간단해. 그 다음 다섯 자릿수의 자리값과 읽는 방법 이런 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읽는 방법. 52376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읽을까요? 1, 10, 100, 1000, 만이죠. 우리가 1, 10, 100, 1000, 네 자릿수까지는 배웠어, 그동안. 그래서 앞으로 수를 읽어줄 때 네 단위씩 끊어 읽어줄 거야. 1, 10, 100, 1000 끊고 1, 10, 100, 1000 끊고. 알겠지? 자, 그럼 여기서 끊으려면 어디를 끊어줄까? 1, 10, 100, 1000 이렇게 끊어주면 되겠습니다.
뒤에 건 알고 있잖아. 우리가 배웠잖아. 2376. 3학년 과정까지 쭉 봐오던 친구야. 네 자릿수. 거기에 만의 자리가 하나가 더 생겼다 뿐이야. 어떻게 읽어줘? 52,376. 간단하죠? 자, 다섯 자릿수가 있으면 네 자리 가서 끊어줍니다. 오른쪽에서부터 네 자리 쭉 가서 끊어주고 여기다가 만이라는 글자를 끼워주면 돼. 몇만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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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겠죠? 자, 52,376이라는 수가 나와 있습니다. 10,000원짜리가 5개 있어요. 1,000원짜리 2장, 100원짜리 3개, 10원짜리 7개, 1원짜리가 6개 있습니다. 자, 만이 5인 수를 5만이라고 나타내고요. 1000이 2개 있으면 2000입니다. 100이 3개면 300이고요. 10이 7개면 70, 1이 6개면 6. 이 수를 합해서 52,370, 52,703, 376이죠? 선생님 왜 이러는 거야? 첫 시간부터. <gasps> 쏘리. <laughs> 52,376이에요. 그렇죠? 자, 이렇게 다섯 자릿수로 나타내고요. 5만 끊어주고 읽었죠? 2376이라고 읽어줍니다. 간단하지, 친구들. 만이 5개, 천이 2개, 100이 3개, 10이 7개, 1이 6개이면 5, 2, 3, 7, 6 다섯 자릿수로 나타냅니다. 읽어줄 때는요. 5만 2376이라고 읽어주는 거야. 자리값 알아보자. 자리값이라는 건 각 자리의 숫자가 나타내는 그 크기를 자리값이라고 해요. 자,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1000의 자리, 만의 자리라고 나타내자. 만의 자리 숫자는 5이고 5만을 나타낸다. 1000의 자리 숫자는 2이고 2000을 나타낸다. 자, 100의 자리 숫자는 3인데 300을 나타내고 있고 10의 자리 숫자는 7이야. 70을 나타내. 1의 자리 숫자는 6이고 6, 1이 아니라 그냥 6이라고 읽어주죠. 6을 나타냅니다. 얘네들이 자리값이에요. 그리고 얘들을 모두 더하기 했을 때 52,376이란 다섯 자리 수가 만들어진다. 간단하지? 자, 만의 자리까지 배우고 있습니다. 다섯 자리 수를 배웁니다. 1, 10, 100, 1000, 만. 다섯 자리 수. 자, 문제풀이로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보시죠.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이 모형은 1000이라는 수 모형이다. 그치? 1000이라는 모형이 하나, 둘, 세 개까지 있으면 3000, 넷, 다섯 개면 5000, 6000, 7000, 8000, 9000, 10,000? 아니고 만. 1000이 8이면 8000입니다. 읽어주는 방법.
8천이라고 읽어주죠. 1010이면 1000의 10배, 만이라고 쓰죠. 이렇게 쓰거나 1만이라고 쓰고 만 또는 1만이라고 읽어줍시다. 돈의 액수로 따지면 만원. 친구들이 좋아하는 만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넣을 수 있습니다. 1000이 10이면 1000 다음에 0 하나를 더 붙여서 이렇게 쓰죠. 1, 0, 0, 0, 0 이라고 씁니다. 또는 1만이라고 쓰고 만 또는 1만이라고 읽어줍니다. 만의 개념이에요. 세 번째 문제 나와 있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천인가요? 만인가요? 1, 10, 100, 1000, 만. 만이 3입니다. 1자리에 3 넣어준다. 간단하지. 3만 되겠습니다. 만이 9이면 만원짜리 9장 있어. 9만 원. 9만이죠. 9만. 어떻게 읽어주지? 3만, 9만. 9만 아니고 9만이야. 알겠지? 9,000원이라고 하나요? 9,000원이라고 하죠. 4번입니다. 와우, 돈이 있군요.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세종대왕 임금님이 두 분이 보이시군요. 두 분이 보이군요. 2만 원입니다. 10,000원짜리 지폐가 두 장이면 2만 원입니다. 이제 1,000원짜리 볼까? 하나, 둘, 셋, 넷. 퇴계 이황 선생님이 네 분이 계시군요. 4,000원이죠. 만이 두 개, 천이 네 개. 100원짜리 볼까? 다른 색깔로 표현할까? 100, 하나, 둘, 셋. 100이 세 개. 10원짜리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이 6개. 1원짜리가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많이 쓰이진 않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원짜리가 7개가 있어요. 우리 주변에서 쓰이진 않지만 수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단위죠. 자, 많이 두겠습니다. 2만 원, 1000이 4개 4,000원, 100이 3개 300원, 10이 6개 60원, 1이 7개 7원이에요. 모두 모아서 우린 이걸 24,367원이라고 나타냅니다. 맞지요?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10,000원짜리 지폐가 2장, 1,000원짜리 지폐가 4장, 100원짜리 동전이 3개, 10원짜리 동전이 6개, 1원짜리 동전이 7개이면 10,000원짜리 2만 원, 1,000원짜리 4,000원, 100원짜리가 300원만큼 있고 10원짜리가 60원만큼 있고 1원짜리가 7개 7원만큼 있습니다. 24,367원 되겠죠? 읽어볼까?
만이 2개 있어요. 2만. 천이 4개 있어요. 4천. 100이 3개 있어요. 300. 10이 6개 있습니다. 60. 1이 7개 있습니다. 7. 24,367. 찾을 수 있죠? 이게 다섯 자릿수라는 거야. 만의 자리까지 배우는 다섯 자리. 자, 계속해서 5번 넘어갑니다. 어? 만이 되도록 묶어보실 수 있습니다. 천이라는 수 모형이 지금 몇 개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있다. 다 묶으면 12,000이 되는데 만이 되려면 몇 개를 묶어주면 돼? 10개. 두 개를 제외하고 10개 묶어주자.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10개 묶었어. 친구들은 얘네들 두 개 제외하고 묶어줘도 되고 여러 가지로 묶을 수 있어요. 아무튼 10개만 묶어. 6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을 수 있어요. 천 모형이 등장을 또 하고 있습니다. 1개, 2개, 3개, 4개, 5개. 얼마? 다 같이. 옳지. 5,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 9,000원, 10,000원이야. 그치? 자, 이 만이라는 수는 4,000보다 얼마 큰 수? 4,000 어디 있어? 1, 2, 3, 4, 4,000. 4,000보다 얼마나 큰 수야? 1,000, 2,000, 3,000, 4,000, 5,000, 6,000만큼 큰 수죠? 4,000원보다 6,000원이 더 있어야지 10,000원이 되는 거잖아. 그리고 또 어떤 수는 8,000보다 2,000만큼 큰 수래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묶어볼까? 8,000보다 2,000 더 큰 수는 전체 만이라는 수가 되는 거죠. 10,000원이라는 금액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8,000원보다 2,000원 많은 금액, 3,000원보다는 7,000만큼 더 큰 수. 그치? 돈으로 생각하면 더 쉽죠? 다음 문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10,000원이라는 금액은 9,000원보다 얼마 큰 수? 1,000원이 더 있어야 돼. 1,000 큰 수. 그리고 만이라는 수는 9,990보다. 여기 10 해주면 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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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림. 그래서 10,000원 되겠죠? 10 큰 수입니다. 이게 나왔으니까 말이지. 해보자. 다른 걸로도 해보자. 9,900보다는 얼마 큰 수? 100만큼 큰 수. 9,000보다는 위쪽에 나와 있습니다. 1,000만큼 큰 수. 자, 그러면 9,999보다는 얼마 큰 수? 1만큼 큰 수. 정리도 해주셔야죠. 이 내용도. 친구들. 만이라는 수는 이러한 수들이다. 알겠지? 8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을 수 있습니다. 만이 6입니다. 6만이라는 수가 되겠습니다. 1000이 0이에요. 0. 쓸 필요도 없습니다. 자리값이 없잖아. 100이 2이면 200, 10이 8이면 80, 1이 9이면 9, 6만 289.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 60,289. 읽어주는 방법. 6만 0 1000 읽으면 돼, 안 돼? 안 돼! 자리값이 없는 0은 읽어줄 필요 없어. 60,289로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천의 단위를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없으니까. 60,289. 그리고 60,289라고 나와 있는 걸 보고 수로도 나타낼 수 있어야 돼. 만이 6개, 100이 2개, 10이 8, 8개, 1이 9개, 1000은 없다. 0. 할 수 있죠. 니들만 믿어요. 수를 읽어보시겠습니다. 읽어보자 이제. 1, 10, 100, 1000 끊어주고 만이라고 읽어주라고 했죠. 85,673. 85,673이라고 읽으면 된다. 40,902, 40,902. 자리값이 없는 1000과 10은 읽으면 안 돼. 알겠지? 40,902라고 읽어주면 되는 거야. 이제 거꾸로 수로 나타내어 보자. 수로 나타내어 보시겠습니다. 35,924예요. 만이 얼만큼 있어 지금? 만이 3만큼, 1000이 5, 100이 9, 10이 2, 1이 4만큼 있어. 35924, 35924. 간단하죠? 35,924. 선생님이 다섯 자리 쓸 때, 다섯 자리 수를 쓸 때 네 칸 가서 끊어서 이렇게 좀 나타낼게요. 친구들도 이렇게 습관 들이면 앞으로 공부가 정말 쉬워집니다. 만이 3만큼 있어요. 1000이 5만큼 있고요. 100이 9만큼 있고 10이 2만큼 있고 1이 4만큼 있습니다. 35,924. 쓰고 다시 읽어봐. 35,924. 맞네. 통과. 그 다음 90,700이다. 허허허허. 만이 9, 100이 7만큼 있대. 만이 9, 100이 7. 만이 9, 100이 7. 이대로 두나요? 97? 97? 뭐야? 97도 아니고 97도 아니고 이러면 안 되지. 1000이 없어. 10도 없고 1도 없어. 없는 부분은 0, 0, 0으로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90,700. 만이 9개, 100이 7, 7개. 다섯 자리 수를 마련을 해놓고 만의 자리에 9, 100의 자리에 7 놓고 나머지는 0, 0으로 처리를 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수로 나타낸 다음에 꼭 읽어주세요. 90,700. 맞군요. 그러면 다음 문제 내려가는 거야. 가자. 11번 93,052 다섯 자리 수가 나왔습니다. 각 자리 숫자와 자리값을 알아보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했습니다.
만의 자리 숫자는 9죠. 9만을 나타냅니다. 9, 0, 0, 0, 0. 천의 자리 숫자는 3이에요. 3천을 나타내죠. 100의 자리 숫자 0입니다. 자리값 없어. 빵. 10의 자리 숫자 5. 50을 나타낸다. 1의 자리 숫자 2. 그냥 2를 나타내죠. 자, 93,052는 9만에 3천을 더하고 50을 더하고 2를 더한 것과 같다. 읽어줄 때는 9만 3,052라고 읽으면 된다. 100의 자리에 0이다. 자리가 없는 건 더할 필요가 없다. 읽을 필요도 없다. 쓸 때는 0으로 쓰자. 12번이에요. 다음 수에서 숫자 8이 나타내는 수를 쓰시오. 8이 나타내고 있는 자리가 어느 자리냐? 1, 10, 100, 1000, 만, 만의 자리네. 만의 자리의 숫자예요. 만원짜리가 8개 있다는 뜻입니다. 얼마 나타냅니까? 8만 원. 원자 떼고 8만을 나타냅니다. 나머지도 볼까? 3은 1000의 자리 숫자라서 3000 나타내고 7은 100의 자리 숫자라서 700, 9는 10의 자리 숫자라서 90, 4는 1의 자리 숫자니까 4를 나타내죠. 83,794라는 수는 8만에다가 3,000에다가 그리고 700에다가 90에다가 4를 더한 수이다라는 거 읽어더 볼까? 83,794라고 읽으면 되겠죠? 안 보여? 보이지? 자, 12번 문제까지 알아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실력을 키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만나는 시간, 실력 키우기 가볼 차례입니다. 갈까요?